안녕하세요. 가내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세로형 펜슬 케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가운데 덮개에 똑딱 단추를 하나 달아서 여닫을 수 있는 필통이에요. 이렇게 펜이 여러 자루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실은 동방면사 18합 실 사용을 할 거고요. 사용할 바늘은 4호 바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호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조금 이제 여유있게 뜨고 싶어서 4호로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코바늘에 매듭을 걸어주세요. 만들 케이스의 가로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해줄 건데요. 왼손에 실 이렇게 걸어주시고 저는 15개의 사슬을 만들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떠주시면 되는데 대신 홀수로 맞춰서 떠주시면 됩니다. 저는 15개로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시작합니다. 매 단은 꼭 사슬을 하나 만든 이후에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코에 바늘 넣어서 실 감아 오시고 두 줄 걸렸을 때 다시 한번 감아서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한 코에 한 개씩 전부 짧은뜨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개씩 넣어주세요.
네, 마지막 코 짧은뜨기 전부 넣어줬고요. 자, 다음 단 올라가기 전에 사슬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2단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2단부터는 조금 짧은뜨기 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져요. 자, 먼저 처음에는 무조건 첫 코 짧은뜨기 한 개 진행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를 하는데 바늘을 여기 위에 코 밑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시면 여기 이렇게 여기 아래 공간, 이 밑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아랫부분에. 자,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진행할 겁니다. 바늘 넣고 실을 쭉 당겨와서 길게 V자를 만들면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다시 위에 코 밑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이번엔 또 요 아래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 아래 공간, 아래 부분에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길게 실을 끌어와서 이렇게 짧은뜨기. 또 옆에는 원래 하던 대로 위에 사슬코 밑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또 이번에는 아랫부분 이렇게 한 개씩 긴 V자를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또 짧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여기 아래 공간 밑에 공간에 넣어서 이렇게 길게 짧은뜨기. 옆에는 또 사슬코 밑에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여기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길게 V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서 짧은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끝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짧게, 이번엔 길게죠. 다시 길게 여기 아래에 바늘을 넣어서 그리고 첫 코 시작할 때는 단의 매 단에 첫 코는 이 위에 일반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시작을 한다고 했어요. 자, 끝부분에도 무조건 위에 사슬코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면서 단을 마무리합니다. 매 단의 첫 코와 마지막 코는 이렇게 일반 사슬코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을 넘어갈 때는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첫 코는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무늬를 보시면 긴 V자들이 생긴 코들이 있어요. 긴 V자 위에는 방금 한 것처럼 위쪽에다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 코 보시면 여기 아래 요쯤에 또 바늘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가운데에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길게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옆 코는 긴 V자 위에 일반 코 있는 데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옆 코는 아래 이 공간에 가운데에 푹 찔러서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또 2단을 번갈아 가면서 한 개씩 길게 한번, 짧게 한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길게, 다시 이번엔 짧게, 이번엔 여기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길게, 다시 짧게. 그리고 첫 코와 마지막 코는 무조건 위에 윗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주면서 이렇게 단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 넘어갈 때 사슬 하나 만들고 뒤집어 주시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동일합니다. 계속. 자, 첫 코 짧은뜨기 하나 하고 시작을 하고요. 자, 이번에는 보시면 긴 짧은뜨기가 아니죠. 여기 아래 공간이 보이죠. 이 공간에 먼저 넣어서 길게 V자를 만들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코는 다시 긴 V자가 나타났어요. 긴 V자 있는 곳에는 위쪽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번갈아 가면서 길게 한번, 그리고 짧게 한번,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서 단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게 한번, 또 길게 한번, 다시 짧게 한번, 길게 한번, 다시 긴 V자가 있죠? 길게 있는 데는 짧게, 여기는 다시 아랫부분에 넣어서 길게, 계속 이렇게 반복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단을 쭉 올려서 저는 98단까지 떠볼 거예요. 계속해서 길게 만들어서 접어서 옆부분을 연결해서 만드는 방식이라 이렇게 위쪽으로 쭉 길게 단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들어갈 펜의 길이에 맞춰서 2배 그리고 덮개 부분까지 길이를 맞춰서 떠주셔야 돼요. 자, 다시 4단까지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첫 코는 무조건 위에다 짧은뜨기, 그리고 두 번째 긴 V자가 보일 때는 위에다 짧은뜨기, 그 옆에는 아래에 이제 공간이 좀 더 잘 보이죠? 아래 공간 가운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원통형으로 뜰 때에 겹 짧은뜨기랑 비슷해요. 이걸 스파이크 스티치라고 하고요. 이렇게 편물을 뜨게 되면 좀 도톰하고 단단하게 편물이 떠지고 이 긴 V자 무늬가 교차로 나오면서 무늬도 굉장히 예뻐요. 다시 짧게, 그리고 다시 요 아래에 바늘을 넣어서 길게, 짧게, 그리고 다시 여기 아래에서 길게.
짧게, 그리고 마지막 코는 위에 무조건 짧은뜨기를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필통을 만들 수 있는 길이까지 단을 쭉 올려야 하는데요. 이게 펜이라고 생각하시면 이 펜이 들어갈 만한 길이의 2배를 떠주시고 또 덮개 부분까지 길이를 계산을 하셔서 떠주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4단까지 떴는데 98단을 떠서 이렇게 길이를 위쪽으로 쭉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단을 쭉 올려서 94단까지 이렇게 길게 단을 올려줬습니다. 네, 94단까지 뜨니까 적당히 길이가 나와서 94단에서 멈춰줬어요. 저랑 같은 바늘과 비슷한 굵기의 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94단에서 멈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옆부분을 이렇게 연결하면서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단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뒤집어서 마지막 단에는 전부 짧은뜨기를 한 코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각 코마다 맨 위에 짧은뜨기를 쭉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긴 V자 만들 필요 없이 일반 짧은뜨기를 마지막 단에는 한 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단 전부 짧은뜨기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마지막 코만 2개 넣어주도록 합니다. 짧은뜨기를 마지막 코만 2개 넣어주시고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옆쪽에 있는 이 단 위에, 맨 위에 구멍마다 짧은뜨기를 한 개씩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벌려서 보시면 짧은뜨기가 들어갈 구멍이 보이실 겁니다. 이쪽에 하나, 그리고 그 옆에도 있죠, 구멍. 여기 하나, 또 그 옆에. 이렇게 옆쪽도 짧은뜨기를 넣어주는데요. 우선은 덮개를 할 부분까지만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9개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먼저 9개만 넣어주고요. 6, 7, 여덟, 네, 9개. 이 정도 길이를 덮개로 사용할 거라서 이 정도만 넣어줬고요. 이 다음에는 이 뒷부분의 편물을 이렇게 겹쳐주세요. 겹치고 이제부터는 두 개 겹쳐진 편물을 한꺼번에 떠주도록 합니다. 우선 이 앞부분에 앞쪽 구멍 넣어서 뒤쪽 구멍 찾아서 이렇게 겹쳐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부분도 앞에 뒤에 같이 바늘 넣어서 이렇게 편물을 겹친 상태로 짧은뜨기를 계속 넣어서 옆부분을 연결해 주도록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옆부분을 이어줄 거고요. 이렇게 쭉 끝까지 한 개씩 겹쳐서 짧은뜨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구멍 그리고 뒤쪽에 주시고 그 옆에도 앞에 먼저 그리고 뒤쪽에. 지금 여기 옆부분 전부 짧은뜨기 하나씩 넣어서 연결해 주었고요. 끝까지 다 왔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코까지 전부 짧은뜨기 넣어 주셨으면 한번 감아서 빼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잡아당겨서 안쪽에서 숨겨주시고 끊어주세요. 바늘로 나머지 부분들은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연결해 줄 건데요. 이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다시 연결해서요. 이렇게 가지고 와주시고 사슬 하나 만들고 지금 바늘 방금 들어갔던 그 같은 곳에다가 짧은뜨기를 먼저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이쪽 방향에서 이젠 덮개 있는 쪽으로 쭉 짧은뜨기를 넣어주시면서 이쪽 면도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겹쳐서 여기도 같이 떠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쭉 가지고 여기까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대쪽도 전부 다 짧은뜨기를 겹쳐서 떠주면서 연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덮개 부분, 옆부분도 단마다 하나씩 짧은뜨기 넣어주시면서 마무리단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끝부분에 짧은뜨기 9개가 들어가야 맞는 거죠. 저희가 여기에서 9개를 반대편에서 시작했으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9개. 9개 떴고요. 마지막 코에만, 모서리에만 2개 넣어주시고 이렇게 실 한번 감아 빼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꼬리실도 안쪽으로 사이사이로 통과시켜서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세로형 필통이 완성됐고요. 펜을 넣어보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펜 머리 뚜껑 쪽이 이제 펜의 뚜껑 부분들이 보이게 하고 싶다 하시면 요 길이를 좀 조절하시면 돼요. 이거를 조금 아래쪽으로 하고 덮개를 좀 더 길게 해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서 여기 부분에는 이렇게 똑딱 단추를 준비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한 쌍씩 달아서 이렇게 잠궈주는 걸로 여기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마 저는 근데 이거는 넓이가 얘보다 지금 좀 길어서 이렇게 양쪽에 한 개씩 두 개 달아줄 것 같아요. 더 잘 잠길 수 있도록. 지금 얘랑 얘랑 다른 점이 뭐냐면요. 얘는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지 않고 돗바늘로 실을 꿰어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연결해 준 거고요. 얘는 이렇게 옆부분을 한번 짧은뜨기를 하면서 편물을 연결해 준 겁니다. 그 차이점 빼고는 다른 거는 다 똑같아요. 사이즈만 조금 다른 편이에요. 요새는 학교에서 소리 나는 필통을 사용을 많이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나 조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만들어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필통만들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